우리나라 사람들 치고는 복 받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새해, 새해만 돼도 이렇게 인사를 하죠. 새해 뭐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를 합니다. 그 옛날 우리의 어머니들은 그 정화수를 떠놓고 복 받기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했죠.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복 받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거꾸로 말해서 복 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여기서 비는 복은 누구에게 비는 거예요? 복을 비는 대상이 누구입니까? 우리나라의 무속신앙인 천지신령이나 아니면 산신령에게 이제 비는 기도였죠. 그야말로 우상들에게 비는 기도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복을 빕니다. 누구에게 빌죠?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 복을 빕니다. 단지 복을 비는 대상만 달라졌을 뿐, 건강하게 해주세요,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우리의 기도는 전혀 달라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마주하려고 합니다. 복음이란 단어의 뜻이 무엇입니까? 어, 한자를 보면요, 복, 복자에다 소리, 음자를 써서 어, 복스러운 소식이라고 할 수 있고요. 좀 더 이쁘게 표현을 하자면 복된 소식 또는 기쁜 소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막을 여행하는 사람에게서 오아시스는 복된 소식이죠. 다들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갑자기 배가 살살 아픈 겁니다. 그런데 화장실을 찾는데 화장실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어그적 어그적 걸어가고 있는데 저기에 화장실이 보입니다. 무슨 소식이에요? 네, 복된 소식이죠. 제가 짝자, 짝사랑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저기 뒤에 있는 겁니다. 라고 했을 때 제가 기쁠까요? 기쁘지 않을까요? 네, 기쁘다고요? 네, 저는 이제 유부남이기 때문에 별로 기쁘지는 않죠. 네. 제가 만약에 결혼을 하지 않고 모태 솔로였다라면 어, 아마도 이제 기뻤을 겁니다. 어, 제가 모태 솔, 모태 이제 솔로인데 갑자기 저 뒤에 있는 그 여인이 저한테 다가와서 저랑 야, 준서야, 나랑 사귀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소식이죠? 예, 복된 소식이죠. 사막의 오아시스, 또 급할 때의 화장실, 모태 솔로들의 남친과 여친, 이런 것들은 일시적이고 상대적이고 부분적인 기쁨일 뿐입니다.
잠시 잠깐 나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며 다른 것과 비교해 보면은 때론 보잘것없어 보일 수도 있고 또한 부분적으로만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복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복음이란 영, 영원하며 또한 절대적이며 근본적인 기쁨을 줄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해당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복음은 우리에게 있어서 과연 무엇입니까? 바로 진정한 복음은 다윗의 동네에서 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은 반드시 전해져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 복음을 받는 자는요, 반드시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반응은 두 가지 있는데요. 하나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받아들이지 않거나. 복음은 누구에게나 영원하며 절대적이며 근본적인 복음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코 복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과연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내 삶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무엇을 결정할 때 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복음은 누구에게나 영원하며 또한 절대적이며 근본적인 이 복음임을 알면서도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는 굉장히 일시적이고 부분적이고 상대적인 기쁨을 우리는 추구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 예, 교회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장사되며 부활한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일시적이고 부분적이고 상대적인 기쁨을 추구하는 겁니까? 그것은 우리가 복음에 대해 무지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나오는데요. 유대인이면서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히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뿐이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면서 성경에 능통한 자이면서 예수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의 부활이나 성령 강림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부분적으로만 예수에 대해서 알 뿐이었습니다. 성경에 대해서 잘 알았지만, 성경 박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날도, 우리도 마찬가지죠. 성경에 대해서는 지식적으로 알고 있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정작 예수님은 누구인지 모른다라는 사실입니다. 유대인들도 또 무슬림들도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예수를 단지 선지자 정도로만 인식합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는요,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세 명이 있는데요. 하나는 왕이고요. 또 하나는 제사장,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선지자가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왕이시며 제사장이시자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우리의 유일한 복음입니다. 그것을 믿으십니까? 나에게 있어서 과연 복음은 무엇인, 무엇인가? 한번 내 자신에게 설명해 보십시오. 이것은 나에게 있어서 실제적인 문제입니다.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나에게 복음은 과연 어떠한 의미이며 나에게는 무엇인지. 사도행전은 복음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밖에 없다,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그 설명할 수 있는 이 복음이 내 삶에 과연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우리 십육 절 다시 한번 읽겠는데요. 같이 함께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사도 바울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것이 곧 복음이기 때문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부끄러우십니까? 아니면 자랑스러우십니까? 우리들은 지식적으로 이 복음의 필요성을 알지만 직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즉 성경을 연구, 연구하되 예수님께로 오기를 간절히 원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것은 십자가를 통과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인 것이죠.
주님 앞에 나오려면 이 철저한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에 대해 알고 연구하지만 십자가에서 자기를 죽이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면 우리는 복음에 직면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신은 죽지 않고 그 양심의 죄책감을 십자가 앞에 버리는 그 십자가를 쓰레기 하수장으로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갈망하십니까? 절망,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하십니까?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예수님이 죽든지 아니면 내가 죽든지. 인생의 구원적인 문제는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요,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세, 세상에는 세월이 지나면 또한 시간이 지, 지나면 모든 것이 평준화가 되는데요. 인터넷을 보니 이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평준화가 되는데 사십 대는 미모의 평준화, 오십 대는 지성의 평준화, 육십 대는 물질의 평준화, 칠십 대는 정신의 평준화, 팔십 대는 목숨의 평준화라고 합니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외모, 학벌, 재력, 건강 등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평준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을 한번 바라보시겠습니까? 한번 이렇게 격려해 주시죠. 괜찮습니다. 언젠간 다 똑같아집니다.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에게서부터 모든 문제를 풀어나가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을 제시해 주시고 또한 그분을 경외할 때 우리는 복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과연 우리가 가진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또한 그리스도를 얻고 있습니까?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얻기보단 그 외의 것들, 외모, 학벌, 가정의 부유함, 이러한 것들에 더 많은 관심과 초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사람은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것이죠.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지식적 탐구를 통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복음에 참여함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자기 부인과 또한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그 예수 그리스도께로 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을 알기 위해서는 그분의 모든 것에 우리는 참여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반응은 우리는 복음에 대해 무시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는 것만으로는 끝이 아니죠. 우리가 복음으로 거듭난 후에는 성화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죽을 때까지 붙들어야 하는 것, 그것이 있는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복음뿐이죠. 세례를 받았다고 입교를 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복음과 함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복음에 관해 무, 무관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복음을 아는 것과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다르죠. 진정한 복음을 아는 자는 변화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우리는 복음을 아는 것 따로, 또한 우리의 삶 따로, 그렇게 따로 따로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우리 주위를 보면 그렇게 행위로 부인을 하며 복음에 관하여 전혀 무관한 사람처럼, 철새처럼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부흥은요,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 하나님 편에서의 복음은 어떠한 가치가 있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암송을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신 분이 모든 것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불신이, 불신이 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 앞에서 우리는 미동도 하지 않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복음 앞에 직면했을 때 우리의 근본적인 전 존재적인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우리는 누가복음 십구 장의 삭개오의 이야기를 잘 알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그의 전 존재가, 그의 모든 근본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상황과 조건의 변화가 변화는 아닌 것이죠. 중심의 변화가 변화인 것입니다. 삭개오는 상황이 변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바로 그의 중심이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만나고 상황과 환경의 변화만을 이야기합니다. 나 예수님 믿고 기도했더니 병에서 나았어. 나 예수님 믿고 좋은 직장 얻었어. 나 기도했더니 좋은 신랑감, 좋은 신부감 얻었어. 출애굽했을 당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애굽의 종살이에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상황과 환경이 어떻게 됐죠? 변하게 되었죠. 하지만 백성들은 그 열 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듣고 차라리 애굽이나 광야에서 죽였으면 좋았을 텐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서 칼에 쓰러지게 하려는가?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라며 불평과 불명을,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과 환경은 변화가 되었지만 그들의 내면은 변화하지 않은 것이죠. 내면이 변화해야 진정한 변화라 할 수 있습니다. 곧 우리의 중심의 변화인 것이죠. 두 번째는 전심이 아닌 진심만으로는 변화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을 보시면 부자 관리가 나옵니다. 부자 관리에게는 돈과 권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생에 대한 갈망이 많이 있어서 예수님께로 나오게 됩니다. 정치 생명의 위협을 안고 그 갈망을 가지고 진실하게 예수님께 나온 것이죠. 부자 관리는 영생을 가질 진심도 있었고 돈을 가질 진심도 있었습니다. 또 권력을 유지하고픈 진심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신 것이죠. 영생이냐 돈이냐. 예수님께서는 부자 관리의 진심을 보신 것이 아니라 부자 관리의 전심을 보셨습니다.
사람에게 진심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심은 하나입니다. 두 가지가 있을 수 없습니다. 결국 부자는 진심이 아닌 그 전심이 있는 물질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심이 전심으로 변화되어 변화인 것입니다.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 하나님만으로만 가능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진짜 중심이 변화되어야 하는 것이고요. 진짜 중심이 바뀌어야 했다는 건 참 주인이 바뀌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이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누구의 말을 따라가느냐, 어떤 가치관을 따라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무슨 일을 하느냐가 아니고 왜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예전에 제가 그 이제 교회 출석을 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이렇게 한번 물어봤는데요. 너희들 왜 공부해? 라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 학생들의 대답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좋은 대학을 가려고요. 제가 또 이제 물어봤죠. 좋은 대학을 가면 그 다음에는 어, 좋은 대학을 가면 졸업을 하고 좋은 곳에 취직을 하려고요. 제가 계속 이제 물어봤습니다. 어, 좋은 곳에 취직을 하면 어, 좋은 곳에 취직을 하면 어, 좋은 사람을 만나 어, 결혼을 해야겠죠? 그럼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하면 어, 그 다음엔 좋은 집을 어, 장만하려고요. 그럼 좋은 집을 장만하면 어, 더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야겠죠? 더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면 음, 글쎄요, 좀 더 좋은 집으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그러면 우리는 결국 어, 집에, 집안에 있는 화장실의 개수를 늘리다가 죽는 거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내면의 가치관의 변화가 없다면 결국 우리는 화장실이 한 개인 집에서 두 개, 두 개인 집에서 세 개인 집을 사기 위해 아둥바둥 살다가 죽는 것이죠. 나의 가치관도 바꿀 수 없는 복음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반드시 가치관을 바꾸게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 존재의 중심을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그렇다면 믿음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그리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믿음은요, 나를 움직이는 거예요. 바라는 것에 결론을 내고 손에 잡히는 형태인 것이죠. 믿음이란 어떠한 지적인 동의나 단, 단순한 희망이 아닙니다. 어, 믿은 결과가 우리가 거기에 동의를 하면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심리적인 작용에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긍정적인 생각, 생각과 반응인데요. 또한 내 이치에 내 생각에 맞아서 끄덕여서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내가 어떠하든 상관이 없이 그것이 진리이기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에 대한 그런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실제 원리, 즉 보이지 않는 실제를 대하는 원리인데요. 보이는 실제라는 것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상황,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우리의 관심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인 것이죠. 보이지 않는 실제, 곧 내면의 중심, 이 마음의 중심이 상황을 움직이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분명 실제 존재하고 또 행하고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지만 분명 있습니다. 믿음은 단순한 정신 통일이 아니죠. 실제 존재하는데 감각하여 존재하지 않을 뿐입니다. 우리는 가을에 수확할 것을 믿고 씨앗을 뿌리죠. 노아도 물로 심판할 것이 있음을 믿고 산 위에다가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당연한 결과가 올 것을 믿고 그대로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또한 믿음은 행함의 반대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행함은 인간 편에서 나옵니다. 곧 나에서 나온 것이 바로 행함인 것이죠. 이 행함의 근거가 바로 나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최선은 믿음과 반대 개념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근거는 하나, 하나님에게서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그렇다면 이 믿음과 복음과의 관계는 어떠한 겁니까? 똑같은 복음을 들었지만 믿는 사람들의 반응은 제각각이죠. 이는 믿음과 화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마음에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내면적인 존재입니다. 환경에 상관없이 마음의 여부에 따라 살 수 있죠. 육체, 인생은 마음에 따라 달라집니다. 마음의 중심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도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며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는 결국 심령, 즉 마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예레미야서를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을 알아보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양파 껍질 같기도 합니다. 까도 까도 속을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이죠. 우리나라 속담에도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마음은 좀처럼 알기가 어렵, 어렵습니다. 사람이 인식하는 이러한 마음은요, 하루아침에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은 우주의 공격을 막을 요새와도 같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거룩한 자아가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왜요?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 변명과 합리화를 통해 방어 기제를 또한 통해 형성된 마음, 그것이 바로 인간의 마음입니다. 남의 양심을 정죄하고요, 판단하고 비난하면서도 자기의 양심은 자기 변명과 합리화로 보호하는 겁니다. 곧 자기 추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심장을 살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 스스로도 양포와 같은 그러한 자기 변명과 합리화와 또한 썩은 실체를 모르지만 오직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계시는 것이죠. 인간의 문제는요, 이 존재, 생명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조건과 상황만 되면요, 죄 덩어리가 됩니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결국 자아 추구를 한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에도 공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바라보기보다는 나에게 유익을 줌으로 지키는 것들이 많았고요. 그러므로 우리는 진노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이 장을 보면 자아 추구의 배후에는 공중 권세를 잡은 자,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 즉 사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아 추구는 결국 사단을 숭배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을 섬긴다라고 하면서도 자아 추구를 하는 것은 곧 이렇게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인간은 원래 생명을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만 살 수 있는데 우리는 허물과 죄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게 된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아담의 피로부터 내려온 그 부패한 생명과 또한 세상의 상대적 기준을 가진 나의 욕심, 자아추구로 인한 잘못된 믿음, 그래서 우리가 병든 자아를 가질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겁니다. 그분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를 억누르는 모든 원수는 떠나갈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중심과 가치관, 전심이 전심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자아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자아가 죽음으로 온전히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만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으로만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는 넓고 큰 길로 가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좁고 험한 길로 가기를 원합니다. 내 자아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변화되어 진심이 전심으로 바뀌고 전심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게 하시고 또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히 전할 수 있는 믿음 또한 주시고 내 자신이 곧 죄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다시금 복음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